영화 미스트 보셨습니까? 이 상태로 어떻게 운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이 안 보이네요. 아깐 더 심했는데 갈수록 조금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까 아침에도 이렇게 안개가 심했거든요. 오는 길에 보니까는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 있더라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TK입니다. 투자자분들을 많이 만나는데요. 제가 만나다 보면은 좀 공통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나눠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부분 이 투자자분들을 공사를 하기 위해서 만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공사를 하는 기간 동안에 본 모습들 중에 공통적으로 보이는 부분들을 한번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제가 최근까지 웰랜드에서 같이 작업을 했던 채드 사장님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겁니다. 그분은 자메이카에서 오셨고요. 자메이카에서 중고 자동차 쪽 일을 하시다가 자메이카에서는 아무리 성공을 해도 그 치안 문제 때문에 남의 물건을 빼앗고 하는 일들이 빈번해서 여기서는 내가 성공해도 가망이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무작정 캐나다로 오셨다고 합니다. 캐나다로 오시면서는 학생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그게 영주권 받는 방법 중에 가장 빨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영주권을 받고 다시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최근에 이제 부동산 투자 쪽을 시작하신 겁니다. <coughs> 근데 이분이 보면 되게 항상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상담하다가 야, 좀 사장님 그런 부분은 좀 risky합니다. 외국분이다 보니까는 영어로 대화를 하니까 좀 반말 나왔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risky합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이런 왜냐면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 risk manage가 중요하니까요. 이율도 중요하지만 그 높은 이율을 위해서 리스크가 너무 크다면은 worth it 하지 못합니다. 더 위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분은 이제 늘 입버릇처럼 자기는 리스크를 좋아한다고, 자기는 리스크를 좋아한다 이러시는 겁니다. 왜? Risk pays off. 리스크는 그만한 reward가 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그래 뭐 그렇긴 하지.
근데 이분의 하는 것들 보니까는 그냥 리스크를 막 도박하듯이 즐기는 게 아니고 굉장히 manage를 잘 하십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챌린지를 <coughs> 무서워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공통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챌린지를 무서워하지 않는다. 왜냐면은 리스크는 어디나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람은 리스크고요. 학교를 다니면서도 리스크가 있고요. 직장을 취업할 때도 리스크가 있고요. 퇴사를 할 때도 리스크가 있고요. 결혼을 할 때도 리스크가 있고요. 아기를 낳고도 리스크가 있고요. 모든 일에는 선택에는 리스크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리스크를 어떻게 manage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근데 그 리스크라는 것에 너무 집중해서 아무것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이 투자자분들은 리스크 manage가 굉장히 잘하시고 그런 manage하는 그 챌린지들, 자신이 안 해본 거기 때문에 리스크잖아요, 사실. 그런 안 해본 것들을 도전하시는 것을 서슴지 않아 하십니다. 이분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본인이 챌린지 했다가 실패할 수도 있다. 그러면은 나한테 로스가 있겠지. 다시 시작해야겠지만은 본인은 그거를 수업료라고 생각한다. 왜? 어차피 나가서 돈 주고 다른 사람한테 편하게 시켜놓고 나는 아무것도 안 배우고 끝나느냐, 아니면은 내 돈 들여서 해봤다가 실패하고 다시 해서 성공하느냐, 그리고 뭔가를 배우느냐, 아니면은 운 좋으면은 내 돈 내고 했는데 한 번에 잘했어. 그러면은 기술도 배우고 새로운 것도 도전도 성공을 하고 그리고 돈도 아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런 챌린지를 좋아하십니다. 챌린지가 잘못됐을 때에 대한 두려움을 잘 이겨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제든 방법이 있다는 것들을 생각을 하시고 또 그런 problem solving, 그런 문제가 있을 때마다 빠릿빠릿하게 일을 해결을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패닉하지 않고. 그런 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부지런하십니다. 이분들이 사실은 그 리스크를 테이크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귀찮아서가 많습니다. 전문직 분들 제 주변에도 많으신데 전문직 분들 중에도 다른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부러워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월세 받으면서 사는 거를 안 부러워하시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부러워하지만 그리고 투자할 만한 재정적인 여유도 있으시지만 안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그 tenant 관리하고 이 property 관리하고 하는 게 얼마나 risky하고 일이 많은지 아냐, 이 얘기를 하십니다.
사실은 일이 많아요. 일이 적지 않습니다. Tenant들, 골치 아픈 tenant 만나면 얼마나 더 복잡합니까? 근데 투자를 하다 보면은 다 있는 일이고, 회사에도 있는 일이고요. 전문직 하시는 분들도 그런 일이 없겠습니까? 사람 문제는 어딜 가나 있죠. 어려운 사람 만나는 거. Tenant, 나한테 돈을 줘야 되는 사람이 문제일 때는 내 보스가 문제일 때도 마찬가지고 tenant가 문제일 때도 마찬가지고, tenant는 워낙 그런 문제가 많기 때문에 법적으로 양쪽을 보호해주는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귀찮을 뿐인 거죠. 예, 사실은 귀찮은 겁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 귀찮은 걸 이겨내고 작은 이윤이더라도 시작을 하십니다. 부지런하세요. 굉장히. 제가 만난 분들은 다 굉장히 부지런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챌린지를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시고, 세 번째는 한 가지만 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좀 특이했어요. 배움을 멈추지 않는, 그리고 또 부지런한 성격이 합쳐졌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다양한 걸 하시더라고요. 체드 사장님도 자동차 판매도 하면서 본인 이 모임에서 어떤 이런 모임을 주도하면서 또 이렇게 챙기시는 것도 있고, 부동산 투자하시면서 뭐 하셨죠? 아무튼 그거 외에도 다른 하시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네. 사업을 하셔도 한두 가지만 하지 않으시고 여러 가지를 해보시고, 어떤 그 체드 사장처럼 그 한국 분들도 어떤 모임에서 다 하나씩 하시더라고요. 한 가지만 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인간관계도 나의 어떤 이런 지능도 계속해서 발전을 나가시는 것 같습니다. 멈추지 않으신다. 예. 그래서 한 개만 하지 않으시고 하나에만 파고들지 않으시고 다양하게 투자를 하셔도 분산 투자를 하시듯이 사업도 그렇고 이 투자도 그렇고 다양하게 길을 열어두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도 빠르시고 그만큼 고집도 본인이 알고 모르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아시는 부분에서 고집을 당연히 부려야겠죠. 하지만 이제 모르시는 부분에서 항상 오픈이 되어 있으시다는 게 제가 봐온 공통점들입니다. 예. 이 집을 산다는 거는 굉장히 큰 결정입니다.
누구나 이제 첫 property를 구매하실 때는 굉장히 걱정되는 것도 많고 하잖아요. 근데 그 한 번 경험했던 거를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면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익숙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이 어렵죠. 네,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저 같이 일하던 곳에 어떤 분도 한 분이 아니죠, 사실. 이쪽 계열에서 사실 일하신 분들은 다 자기 property를 언젠간 갖게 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한 분도 이름이 저시였는데 저시도 이제 새로 처음으로 이제 property를 산 거죠. 무지 떨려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자기는 위층에서 살고 지하실을 이제 렌트를 줄 거다 시작하는데 저희가 좀 도와줬었죠, 그때. 그런 적도 있었고 저희 예전에 framing company의 사장도 많았거든요. Framing company만 하시는 게 아니고 교회에서도 뭐 많이 하시고 저기 부동산 투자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부동산 투자도 저런 하우스도 물론 하셨지만은 그것도 여러 차례 하셨지만 apartment도 있으시고 오피스도 있으시고 저거 storage, self storage 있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와서 창고로 쓰는 곳이죠. Self storage를 또 하셨었죠. 그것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에 머물지 않으십니다. 이것저것 그냥 막 다 해보세요. 그런 게 좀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성향이. 어떤 분들은 투자한다고 하시면은 부동산 투자한다고 하면은 왜 그런 걸 하냐, 왜 이렇게 인생을 특이하게 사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망한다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걱정은 하실 수 있죠. 걱정은 하시는 분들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부동산 투자는 manage하기가 쉽고 알고 계시면은 사실 성공률이 역사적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예. 3조 원대 부동산 매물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많이들 아시는 분들일 텐데 3조만 하시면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분은 이렇게 manage를 하십니다. 어떤 나라에 가서도 본인은 거기 이제 렌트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평균 렌트 가격, 가장 대중성이 높은 가격의 렌트로만 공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럭셔리, 막 돈이 많다고 해서 럭셔리를 막 렌트를 주고 그게 아니고 무조건 affordability가 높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렌트할 수 있는 집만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apartment를 굉장히 많이 하고요. Apartment는 개인이 사실 소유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통째로. 왜냐면은 금액도 당연히 크고요. 관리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Management company가 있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제 apartment를 좋아하시는데 그 이유는 한국 분들이 사실 apartment 선호 많이 안 하시잖아요. 굳이 살 수 있다면은 어디든 고를 수 있다면 apartment를 고르시지 않을 텐데 사실 affordability가 굉장히 좋습니다. Apartment들이. 저도 많이 가봤지만은 예, 딱히 나쁠 거 없어요. 좋은 점도 없지만요, 물론. 예, 나쁜 점도 없습니다. 그냥 살아야 한다면은 살 수 있는 게 apartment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apartment는 한국에서 말하는 아파트랑은 좀 다르죠. 네, 아무튼 그 apartment를 많이 하는데 affordability에 그렇게 집착하는 이유는 이렇게 말합니다. 큰 경제 위기가 왔을 때에는 본인이 수혜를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가 좋을 때는 빨리빨리 팍팍 늘리기가 좋은데 affordability가 높은 건물들은 경기 좋을 때는 팍팍 늘리고 경기가 나쁠 때에도 왜? 수요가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downsizing 하면은 다 그런 곳으로 렌트를 오겠죠. 뭐 렌트를 사시던 분들도 집을 살려고 했지만 금리가 올라서 집값이 떨어질 때는 거기서 거기입니다. 돈가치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렌트에 머무시죠. 직장을 잃으면은 렌트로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요. 렌트의 수요가 올라가게 돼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온다면은. 지금 뉴스 보면은 경기 침체 recession 얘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다른 부동산, 미국이나 캐나다 부동산 채널들 제가 많이 보는 곳들이 있는데 보면은 항상 지금이 투자자들에게는 적기일 수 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언제 이게 풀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격이 내려가는 추세 또 사실 강하진 않아요. 사실 이 한 10%대 정도로 보고 있는데 지금 그 이유는 이제 affordability가 높은 집들은 그 전에 너무 핫했었고 그런 집들은 지금 주춤하고 있는 거고요. 비싼 집들은 전혀 금리가 오르던 말든 여유 있으신 분들은 계속 거래를 하십니다. 비싼 집들이 거래가 비교적으로 많아지니까 예전에 affordability가 엄청 많았다면 affordability는 줄어들고 비싼 집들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면은 평균 가격은 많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균 가격 보시면은 거의 많이 내려가지 않았어요. 오른 지역들도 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줄었죠. 왜? Affordability가 가장 높은 집들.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뭐 한 40만 불에서 70만 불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외 지역들에서는 뭐 60만 불, 80만 불, 90만 불 요 정도 되셨던 것 같습니다. GTA 같은 데는. 그런 affordability가 높은 가장 대중적인 가격과 위치와 레이아웃을 갖고 있는 집들을 지금 이 가격이 낮아지는 추세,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해서 유지를 해서 렌트를 준다면 승산이 높다고들 하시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수요죠, 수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위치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afford 할 수 있는 가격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스타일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레이아웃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형식의 렌트. 지하실은 선호하지 않으시겠죠, 아무래도 굳이 살아야 된다면. 근데 가격이 싸다면은 지하실도 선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매력들을 다 갖고 있는 거죠. 장단점을. 그 가장 많은 사람들 수요를 쫓아가면은, 시장을 보면은 리스크는 manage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어떤 black swan들, 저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코로나 같은 거 저희가 알 수가 없었죠. 근데 코로나 전에 이미 금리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연준에서 금리를 올려야 된다고 세 번 올리기로 했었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금리를 올리지 말자고 했었는데 올리고 올리고 두 번 올렸었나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못 올리고 왕창 내렸죠. 그런 겁니다. 언제 올라갈지 언제 내려갈지는 저희가 굳이 예측할 수도 없고 예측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시장을 보고 수요를 따라서 지금 경기 침체가 장기화가 되든 단기화가 되든 사람들의 인식은 벌써 호황은 끝났다. 이율이 싸고 막 늘리던 시기는 이미 끝났다라는 이 시점에 그런 소형 렌트들은 무조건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투자 조언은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하시다는 이야기를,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예, 안개가 더 심해졌습니다. 보이지가 않아요. 저는 운전에 집중을 하도록.